마태복음 십팔 장 이십일 절부터 우리가 삼십오 절까지 우리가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그때 베드로가 나와 이르되 주여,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여 주리이까? 일곱 번이까지 하오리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게 이르노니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라도 할지니라. 그러므로 천국은 그 종들과 결산하려 하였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매 갚을 것이 없는지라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하니 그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하거늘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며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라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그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주인에게 가서 그들의 그 일을 다 알리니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주었거늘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기면 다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하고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게 넘겨니라. 너희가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에게 이같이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오늘 말씀에 용서 못하는, 용서할 줄 모르는 종에 대해서 비유를 통해서 우리 자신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삶 속에 인도받을 것인가, 그 질문을 놓고 우리가 예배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주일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정하신 날입니다. 거룩한 날, 주일은 하나님이 구약의 안식, 하나님도 여섯째 날을 하나님의 다섯째 날까지 일하고 여섯째 날은 안식했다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이 정하신 이 안식일 날, 우리가 주일날을 하나님 앞에 예배로서 이렇게 임할 때 우리에게는 영적으로는 많이 치유되고 회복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세상 사람들은 휴일이라고 휴가 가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우리가 세상의 방법으로서 휴식하지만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우리 인생에 가야 될 길, 내가 하나님 앞에 응답받아야 될 기도 제목, 그리고 하나님의 살아계시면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우리 인생에 참된 것을 우리가 회복되는 그런 주일로 우리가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은 인간을 만들 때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사람을 자유의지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속에 자유의지로 선택하며 살 수 있는 인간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한 주일 동안에 우리가 직장에 다니고 또 사업을 하고 여러 가지 하지만 이 하루를, 주일 하루를 우리가 교회에 나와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날입니다. 하나님의 날이기 때문에 우리가 잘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주일날을 다른 데 가 있지 않고 예배당에 오셔서 예배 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걸고 우리가 예배 드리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 시간을 드리고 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내 인생의 응답을 찾아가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우리가 선택해서 예배 자리에 왔기 때문에 좋은 하나님 앞에 말씀의 응답을 찾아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배 드리는 자에게 말씀을 주십니다. 구약에 보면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이 부르신 선지자들이, 하나님이 부르신 제사장과 선지자들이, 왕들이 하나님 앞에 제단을 쌓을 때 하나님은 금을 주고 은을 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을 주시고 말씀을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받을 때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응답을 찾아갈 수 있는 기도의 비밀도 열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이, 젊은 층들이 꿈이 없어서, 비전이 없어서 시간은 있고 체력도 있고 다 갖췄는데 꿈이 없고 비전이 없어서 가, 내가 왜 살아야 되는가 그걸 모르고서 방탕하면서 쾌락 속에, 어떤 분들은 타락 속에, 범죄 속에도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예배 자리에 온다는 것은 진짜 내 인생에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말씀 속에 참된 것을 찾아가는 그런 예배 자리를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번 주에와 전번 주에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통해서 인간관계 승리입니다. 관계 승리. 멀리 있는 사람과 관계 승리 아니라 가까이 있는 사람과 관계 승리입니다.
그래서 전번주에도 다른 사람이 내게 범죄를 했을 때 어떻게 해결했는가, 그걸 둘이서 가까이 해결하시고 안 될 때는 두 명, 세 명을 불러서 그것을 해결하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또 다른 내용이기도 하지만 우리가 구원받는 순간에 이미 영혼은 최고의 축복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이미 지옥의 배경에서 이미 완전히 우리가 해방되었습니다. 그래서 구원받는 순간부터 이제는 우리가 이 세상에, 이 땅에서 살면서 어떻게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될까? 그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영혼이 다시는 지옥에 갈 수는 없지만 이제는 우리가 복음 안에서 믿음 안에서 잘 인도받아야 될 이 땅의 삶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의 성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나오는 겁니다. 우리가 성경의 마태복음 보면 베드로가 많이 나옵니다. 제자들 중에서 베드로가 최고로 예수님과 많이 대화를 하는 겁니다. 오늘 베드로가 나와 예수께서 예수님 앞에 질문을 하는데 형제가 내게 죄를 범하면 몇 번이나 용서하리라까? 일곱 번 용서해주면 되는 거야. 일곱 번이라는 것은 완전 수 얘기하는 거예요. 일곱 번 정도를 형제를 용서한다는 것은 최선을 다해서 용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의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일곱 번이라는 완전한 수기 대 일곱 번 끈이 용서하면 사람은 아주 대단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일곱 번을 초월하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사람들의 생각, 그 사람의 체질, 율법을 다 깨서 초월하는 내용을 얘기하는 겁니다. 일곱 번뿐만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다 합치면 사백구십 번입니다. 사백구십 번. 한마디 말하면 그러면 딱 사백구십 번까지인가? 그게 아니라 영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영원. 그것이 우리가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왜요? 나한테 피해를 끼치고 나한테 상처를 끼쳐서 내가 어려움 당하는데 사람을 용서한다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나에게 죄를 범한 사람에게 어떻게 합니까? 보복을 하는 겁니다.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보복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든지 기회가 되면 보복하는 거예요. 보복을 하고 나서 자기가 쾌감을 느끼는데 그것이 하나님 보기에 좋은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구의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원하시는 방법으로 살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말씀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하라고 주시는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나에게 어렵게 만든 사람 용서한다. 마음에 벌써 가지 않, 않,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마음에 힘이 없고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없으면 용서는 절대 불가능합니다. 나한테 한 번 피해줘도 내가 두 번에 세 번을 보복하려고 해야지 절대 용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그것을 인도받아야 될 것인가? 예수님 말씀은 일곱 번을 일흔, 일흔 번인데 우리가 어떻게 해야만 이걸 인도받는가? 나는 도저히 안 되는데. 그걸 놓고 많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기도는 언제 합니까? 내 힘으로 안 될 때, 내 능력으로 안 될 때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는 것이 기도입니다. 다 되어지면 왜 기도합니까? 내가 능력이 있고 힘이 있으면 왜 기도합니까? 예수님이 기도한 것은 우리에게 모델을 보여준 것이지, 진짜 힘있고 기도하면 자기가 다 돼, 할 수, 자기 능력으로 다 하면 왜 기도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할 수 없는 것을 하나님 앞에 의지하면서 넘, 넘어가려고 하니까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하고 마음속에 하나님이 주시는 위로와 힘, 은혜를 얻어야만 우리가 뛰어넘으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지. 그래서 여러분들 기도의 힘이 없이는 도저히 일곱 번도 용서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영원히 용서는 불가능합니다. 기도 안 하는 사람은 하나님 앞에 아무리 구원받아도 기도 안 하는 사람은 용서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용서하지 않으면 상대방을 죽일 뿐만 아니라 자기도 죽습니다. 먼저 누구, 누가 죽습니까? 내가 죽, 죽습니다. 사람을 미워하고 증오하고 하는 것이 내 자신을 먼저 해칩니다. 그래서 우리가 나를 위해서, 위해서라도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에, 다른 사람을 용서하는 그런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곱 번을 용서하는 것도 어려운데 일흔 번까지 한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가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일흔 번까지도 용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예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시는 힘, 그걸 얻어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얻고 나서 우리가 치유받아서 우리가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우리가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흔 번을, 아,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생각이 아니라 우리를 초월할 수 있는 그런 겁니다. 우리의 생각, 우리의 마음이 아니라 아, 우리를 초월하는 거야. 우리의 인격이 아닙니다. 인격도 초월하는 겁니다. 우리의 좁은 마음, 육신적인 마음이 아니에요. 그게 초월하는 겁니다. 그래서 믿음으로 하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주변에 있는 삶을 용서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형제예요, 형제. 형제라는 건 뭡니까? 한 피입니다. 한 피. 한 피를 통해서 부모를 통해서 태어났는데 문제가 생겼는데 어떻게 해요? 계속 용서할 수 있는 힘은 하나님 앞에 믿음이 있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잘 받아들이기를 바랍니다.
이십삼 절부터 보면 예수님의 천국을 비유했는데 사실적으로 천국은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보고 먹고 마시는 그런 것이 아닌데 오늘 예수님의 천국 비유를 통해서 용서에 대해서 또 주제, 용서를 할 수 있는 이 주제에 대해서 말씀을 주는 겁니다. 천국은 종들과 결산하던 어떤 임금과 같으니, 임금이 나오고 종이 나오는데 결산하는 겁니다. 언제요? 결산은 언제 하는 겁니까? 마지막 때 하는 거예요. 마지막 때. 끝날 때 결산하는 겁니다. 결산하는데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하나를 데리고 오매. 지금 보면 일 달란트가 얼마인가 하면 사십, 에, 사십오 킬로그램인가 이렇게 된대요. 그러면 만 달란트면 어마어마한 다, 어, 수입니다. 지금 말하면 뭐 한 백억이 될지 천억이 될지 큰 돈입니다. 근데 여기 보면 결산할 때 만 달란트 빚진 자 하나를 데려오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숫자입니다. 갚을 것이 없는지라. 빚진 종은 어떻게 해요? 갚을 수 없는 거예요. 도저히 못 갚는 거예요. 계산이 안 되는 겁니다. 주인이 명하여 그 몸과 아내와 자식들과 모든 소유를 다 팔아 갚게 하라. 그때 당시로는 사람도 팔, 팔리는 안 가는 겁니다. 빚 때문에. 자기 몸도 아내도 자녀도 그리고 그 모든 재산도 다 팔 수 있는 거예요. 빚 때문에. 그러면 어떻게 되어지는 겁니까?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완전히. 그걸 안 갚으면 어떻게 합니까? 감옥에 갇히게 되어지는 거예요. 근데 오늘 이 내용을 보면 갚을 것이 없는 그 종에게 그것을 갚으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사실적으로 못 갚습니다. 갚겠다는 것은 종의 마음이지만 이걸 다 갚을 수 없는 겁니다. 다 갚으라 하거늘 주인이 그것을 알고 있는 겁니다. 종이 주인을 불쌍히 여겨 어, 갚으, 갚으라 하거늘 종이 그 종이 주인을 불쌍히 여겨 어, 아닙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종이 엎드려 절하며 이르되 내게 참으소서 다 갚으리라 하거늘 종이 주인의 불쌍히 여겨 그 종의 주인이 불쌍히 여겨 놓아 보내매 그 빚을 탕감하여 주었더니, 갚을 수 없는 건데 종의 주인이 탕감해 준 겁니다. 탕감이라는 것은 깎아준 것이 아니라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완전히 없어진 거예요. 만 달란트 빚진 것인데 그것 때문에 가정에 완전히 무너져야 되는데 주인이 불쌍히 여기는 거예요. 종이 잘 빌은 것이 아니라 주인이 불쌍히 여긴 겁니다. 그래서 그 만 달란트를 싹 탕감해 준 겁니다. 아예 없어진 겁니다. 얼마를 남겨둔 것이 아니라 싹 탕감해 준 겁니다.
그 종이 나가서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에 빚진 동료 한 사람을 만나 붙들어 목을 잡고 이르되 빚을 갚으라 하매 그 동료가 엎드려 간구하여 이르되 나에게 참아 주소서 갚으리라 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에 가서 그가 빚을 갚도록 옥에 가두거늘. 주인이 탕감해 주는데 나가자마자 동료를 만난 거예요. 아, 동료라는 것은 같이 일을 하는 사람을 만났는데 얼마를 빚, 빚졌어요? 백 데나리온. 이거는 한 뭐, 한 일주일 정도 아니면 며칠 정도의 빚입니다. 큰 돈이 아니고. 그런데 이것을 갚으라고 목을 잡고 갚으라 하니까 갚겠다 했는데도 어떻게 해요? 감옥에 있는 거예요. 용서하지 않았어요. 자기는 만 달란트를 빚지고 나오는데 그걸 다 탕감해가 나오자마자 자기에게 백 데나리온 빚진 사람을 용서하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그 동료들이, 이 두 분을 아는 사람들의 동료들이 그것을 보고 몹시 딱하게 여겨. 한마디 말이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딱하게 여겨서 주인에게 가서 그 일을 다 알리니, 이 종의 주인에게 알려주는 겁니다. 이에 주인이 그를 불러다가 말하되 악한 종아, 네가 빌기에 내가 네 빚을 전부 탕감하여 줬거늘. 주인이 뭐 용서해 준 겁니다. 네가 빌었기 때문에 내가 용서를 해줬는데 왜 그 사람이 그렇게 어려운데 용서하지 않느냐, 이것을 질책하는 겁니다. 내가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 같이 너도 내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그래서 어떻게 불쌍히 여겨주라는 주인이 말씀입니다. 주인이 노하여 그 빚을 다 갚도록 그를 옥졸에게 넘기니라. 나중에 이 종이 완전히 감옥에 가게 되집니다. 너에게 각각 마음으로부터 형제를 용서하지 아니하면, 형제 용서는 뭡니까? 말로 용서합니까? 마음으로 용서합니까? 마음으로 용서되지 않으면 용서가 아닙니다. 용서하지 아니하면 나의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와 너희에게 이와 같이 하시리라. 우리가 말씀을 따라 행하지 않으면 하나님도 그렇게 하십니다. 우리가 찬송가 계속 부르는 이백사 장 찬송가처럼 말씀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은 반석 위에 집을 짓고, 말씀을 따르지 않는 사람은 모래 위에 짓는 집. 그래서 사람은 다 집을 짓는 자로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통해서 주인의 마음, 우리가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오늘 성경의 내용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메시지가 뭡니까? 용서입니다. 용서.
어떤 용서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큰 것을 용서받았어요. 큰 것. 영원한 것을 용서받았어요. 구원받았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큰 용서받고 구원받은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만 달란트 빚진 자처럼 우리가 살아야 되는 겁니다. 우리에게 어려움 당하게 한 사람을 이제는 용서할 수 있는, 얼마나요? 일곱 번이 아니라 일곱 번을 일흔 번까지도 용서할 수 있는 믿음으로서 우리가 인도를 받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다 보면 삶 속에 보면 많은 어려운 사, 가까인 사람이 우리의 부모든지 형제든지 동료들이 가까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 사람과 우리가 문제 생기고 어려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어떤 마음으로서 인도받으라는 말씀인가 하면, 구원받은 우리가 큰 은혜 받고 큰 용서받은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는 그것을 뛰어넘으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이미 큰 것을 받았으니까 사람지간에 문제 생긴 것이 경제적으로든지 여러 가지 문제 손실적으로 받았던 여러 가지 이런 문제를 이제는 뛰어넘으라는 거예요. 뛰어넘으라는 것은 그, 그 문제를 빠지지 말고 그 문제를 이렇게 뛰어넘으라는 겁니다. 그런데 사실적으로 안 되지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필요한 겁니다. 사실적으로 안 되는 것은 내 사정입니다. 내 그릇입니다. 내 그릇. 내 그릇으로서 용서가 안 되지는 거예요. 한 번이라도 용서 안 되는 거예요. 한 번 당하는 것도 수십 년 동안 기록, 기억하고 있는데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뛰어넘어요? 매번 매일 당한 것도 아니고 한 번 당해도 수십 년 동안 잊어먹지 않고 내 마음의 상처가 되는데 어떻게 일흔 번, 일곱 번, 일흔 번을 우리가 뛰어넘을 수 있어요? 이것은 믿음이 없이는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인간관계의 승리, 이것의 문제에 뛰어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요셉은 형들이 팔아서 십삼 년 동안 고생하다가 나중에 총리를 됐는데 총리가 된 이후에 형제를 만날 때 이미 다 용서하셨습니다. 그래서 형들은 아직 두려움 속에 있었지만 요셉은 용서해 주셨습니다. 너희들이 나를 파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미리 보내서 너희들을 살리라고 보냈다. 하나님은 요셉, 하나님의 진정한 계획을 요셉은 잡았습니다. 그래서 형들이 자기에게 진 죄를 뛰어넘었습니다. 믿음의 사람, 우리가 다윗도 보면 사울이 그렇게 죽이려 했는데 다윗은 사울을 계속 용서를 하고 뛰어넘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다윗을 최고의, 아, 최고 중요한 하나님이 쓰시는 왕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래서 믿음으로서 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성경을 통해서 그 사람들을 어떻게 뛰어넘었습니까? 다 사람인데.
상대가 자기에게 주신 고통이 작은 고통이 아니라 생명의 고통입니다. 자기를 노예로 죽이려고 계속 고통스럽게 빠지게 했는데 용서하셨습니다. 누가 최고의 성자입니까? 용서한 사람이 최고로 하나님 앞에 인도받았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우리 자신을 이제는 준비를 하는 거예요. 내 힘으로는 절대로 불가능한 겁니다. 나의 그릇으로는 절대 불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이제는 뭐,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힘을 입어야 됩니다. 진짜 믿음으로서 우리가 그걸 뛰어넘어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 앞에는 영광이 되지는 영광. 그걸 뛰어넘지 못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무너지면 하나님도 그걸 되찾으십니다. 마치 용서 못하고 악한 종처럼 나중에 하나님이 악한 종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구원받아놓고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삶 속에 뛰어넘지 못하면 하나님 앞에 악한 종으로서 인정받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 우리와 관계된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죄와 어려움과 문제를 믿음으로 뛰어넘기를 바랍니다. 뛰어넘지 못하면 그 고통이 계속 나를 찌르는 거예요. <laughs> 그 문제가 계속 나를 고통받게 하는 거예요. 그것이 어리석은 자입니다. 하나님 앞에서도 부끄럽고 사람 앞에서도 우리가 인정받지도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오늘의 말씀을 통해서 진짜 말씀의 힘을 입고 믿음의 힘으로 우리 자신을 이제는 좀 용서할 때 내가 벗어나는 거예요. 사실적으로 우리가 용서하면 우리 자신이 자유롭습니다. 어디에서 자유롭습니까? 문제 속에서, 죄에서, 관계 속에서 자유롭습니다. 그래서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모든 인간관계의 성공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믿음의 사람으로 인도받기를 바랍니다. 선택은 우리가 합니다. 선택은 우리가 하고 그 열매는 우리가 받아들여야 됩니다. 말씀 따라가지 않으면 그것이 나중에 고통 오면 그거에 내가 다 받아야 됩니다. 말씀 따라가면서 오는 응답은 내가 누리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인도 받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 그래서 우리가 제대로 이 말씀 잡고 은혜 입고 힘을 입어서 문제를 뛰어넘고 우리 그릇을 갱신하면서 응답받으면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고, 우리가 아무리 말씀을 받아도 그 말씀의 힘을 얻지 못하고 문제를 뛰어넘지 못하면 그것으로 말미암아 어려움 당하고 오늘 말씀처럼 용서할 줄 모르는 이 어리석은 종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악한 종에 대해서 하나님 앞에 질책을 받습니다. 큰 은혜 받은, 큰 구원의 축복받은, 큰 용서받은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복음의 말씀의 힘의 능력을 입어서 항상 우리가 가는 길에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환경 속에서 당하는 어려움과 모든 인간관계 속에서 승리하는 귀한 성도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셔서 우리 삶을 하나님 앞에 승리하고 우리 삶을 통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귀한 말씀을 주신 걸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 말씀에 순종하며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힘을 얻어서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로 또 많은 사람을 그리스도 앞으로 인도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